네, 저는 인천에서 온 황상모라고 합니다. 그리고 캐나다에 온 지는 이제 1년하고 한 6개월 정도 됐고요. 그 코업 비자로 캐나다에 처음 와서 지금 학생 비자로 머물고 있습니다. 그 캐나다가 좀 가장 많은 이제 유학의 장점들을 갖고 있더라고요. 예를 들면 이제 영어권이고 이제 미국하고 붙어 있는 나라이기도 하고 굉장히 이제 아름다운 자연을 갖고 있는 데다가 이제 캐나다 사람들 친절함을 좀 예전부터 이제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캐나다 오기 전에 이제 또 외국 생활을 좀 전혀 해본 적이 없었다는 게 좀 캐나다로 오게 된 이유였던 것 같아요. 그 코업 비자를 원래 갖고 있었어요. 갖고 있었는데 그 코업 비자가 만료가 돼가면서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이제 유학에 대한 앞으로 이제 진로를 고민을 많이 시작을 했거든요. 그 와중에 이제 EDM에서 이제 진로 상담을 받았어요. 받고 나서 이제 BCIT를 결정을 하게 됐죠. BCIT로 결정한 게 이제 공립이라는 점도 있고, 그리고 캐나다에서도 인지도가 높다는 그런 얘기를 들었거든요. 그리고 나중에 이제 졸업한 다음에 졸업한 뒤에 진로까지도 생각을 해서 이제 이 학교를 결정을 하게 됐습니다. 그 궁금했던 거나 아니면 혼자 답답했던 게 있었어요. 그런 거를 혼자 갖고 이제 고민하고 있을 때 이제 많은 해결책을 EDM에서 좀 제공을 해 주셨어요. 그리고 게다가 또 주중에 EDM에서 제공하는 문법 수업이 있었거든요. 그게 굉장히 많은 도움이 저한테는 됐습니다. 근데 졸업하고 나서 이제 캐나다에서 취업을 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리고 나아가서는 영주권까지도 이제 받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, 이제 그것뿐만이 아니고 영어 실력도 많이 늘려야 되겠죠. 연습도 많이 해야 되고 아직 많이 부족하다고 느끼기 때문에 영어 좀 공부도 계속 해 나갈 거고, 그리고 또 이제 캐나다 유학을 준비하는 분들에게 말씀을 드리자면 뭔가 뚜렷한 목표가 있으면 그만큼 이루는 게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잘 준비하셔서 이루려고 하시는 목표 잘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.